신부 한혜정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니께서는 두 사람의 결혼식을 위하여 단상에 마련된 화촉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니 입장!
어머니 인사하시겠습니다.
주인공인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 입장! 다음으로 오늘의 꽃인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부 입장. 다음으로 신랑 신부 맞절이 있겠습니다.
네. 혼인서약 신랑 정진환 군과 신부 한혜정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신랑.
네!
신부.
네, 신랑 신부가 힘차게 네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신랑 정진환 군과 신부 한혜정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13년 12월 5일 주례 홍정표.
다음은 이들이 살아가는 데 길잡이가 되어줄 주례 선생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제 신랑 정진환 군과 신부 한혜정 양이 한 가정을 이루기 위하여 양과 부모님과 일가 친척, 친지 여러분들을 모시고 화촉을 밝혔습니다. 유난히 무덥고 지루했던 여름이 가고 오늘 아주 청명하고 아름다운 계절에 아주 좋은 날을 택해서 양가의 어르신들과 하객 여러분들을 모신 가운데 최고의 신랑감과 최고의 신부감으로 잘 성장한 신랑 진환군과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아름다운 한 쌍의 젊은 남녀를 이렇게 훌륭하게 성장시켜서 오늘의 경사를 마친 양가의 어르신들에게 주례로서 먼저 축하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오늘이 마침 주말이어서 여러 가지로 바쁘신 가운데에도 이렇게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에게도 양가의 혼주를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잠시 두 사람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신랑 진환군은 현재 양양에서 해운업에 종사하시는 정술규님과 김태순 여사의 장남으로 전통과 예절을 높이 떠받드는 좋은 가문에서 성장하였다고 들었습니다. 신랑은 대학교 경찰학과를 졸업하고 미래의 공직의 큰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정진 중이며 앞으로 국가를 위하여 큰 일을 할 것으로 보이는 보시다시피 아주 늠름하고 멋지고 잘생긴 젊은이입니다.
신부 혜정양은 한충구님과 김명화 여사의 장녀로서 춘천에 있는 기업체 회사원으로 일하고 있으며 그동안 착실히 신부 수업을 쌓은 정말로 아름다운 교수입니다. 사실 신부 댁은 저희 집하고 두 집 건너 이렇게 가까이 살고 있습니다. 20여 년간을 고향 호재하면서 이렇게 친밀하게 지나온 사이입니다. 그동안에 이 혜정양이 자라온 과정을 제가 쭉 지켜보았는데 정말 요즘 젊은이답지 않게 인사성 바르고 단정하고 이렇게 예쁜 교수는 아마 찾아보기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인생의 선배로서 새 출발하는 두 분에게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신랑 신부는 항상 양가의 어르신을 먼저 생각하고 섬기는 생활을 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은 이제 더 많은 가정에서의 책임이 요구됩니다. 오늘날 대부분 사람들이 바쁘다는 핑계로 어른들에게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나를 낳아주시고 길 가서 오늘의 나를 있게 한 부모님의 은혜를 항상 염두에 두고 감사드리는 그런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말하는 대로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부가 서로에게 사랑이 듬뿍 담긴 말로 축복의 말을 건넬 때 말 그대로 좋은 일들이 매일매일 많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끝으로 두 분은 사회의 중요한 그런 일원으로 한 가정을 이루며 자녀를 많이 낳아서 존경받는 훌륭한 인재로 키우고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영원토록 이어가시기를 기원하면서 주례사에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경례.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보기 좋은 광경입니다.
큰 박수 바랍니다.
감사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경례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케이크 커팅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함께 촛불을 끄겠습니다. 하나, 둘, 셋. 큰 박수 바랍니다. 다음은 케이크 커팅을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함께 칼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케이크 커팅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든 사람의 축복은 사랑의 서약을 하고 있죠. 세월이 흘러서 병들고 지칠 때 지금처럼 내 곁에서 서로 위로해 줄 수 있나요? 함께 걸어가야 할 수많은 시간 앞에서 우리들의 약속은 언제나 변함없다는 것을 믿나요? 힘든 날도 있겠죠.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저 하늘이 부르는 그날까지 사랑만 가득하다는 것을 믿어요. 미울 수 없다고 슬퍼했던 날들, 낯설었던 그 이별도 이젠 추억이라 할 수 있죠. 함께 걸어가야 할 수많은 시간 앞에서 우리들의 약속은 언제나 변함없다는 것을 믿나요? 힘든 날도 있겠죠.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저 하늘이 부르는 그날까지 사랑만 가득하다는 것을 믿어요.
큰 박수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그대로 카메라 보시고 촬영합니다. 자, 하나, 둘. 네, 촬영합니다. 그대로. 자, 하나, 둘. 자, 그대로 카메라 보시고 촬영하겠습니다. 표정 좀 더 밝게 하시고요. 자, 카메라 보시고, 자, 하나, 둘. 다시 한번 신랑 고개 살짝. 예, 예, 됐어요. 자, 그대로 보시고 촬영합니다. 표정 밝게 하시고, 자, 하나, 둘. 예. 네, 앞에 보실게요. 네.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합니다. 표정 더 밝게 하시고, 자, 하나, 둘. 좀 더 밝게 하시고 촬영합니다. 그대로, 자, 하나, 둘. 안 잠기나요? 안 잠기나요? 단체 안 잠기나요? 앞에? 앞줄. 아니, 안 잠기나 할 수 없고.
보시고요. 자, 촬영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보시고 움직이지 마시고 표정 밝게 촬영합니다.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